Don't wanna hurt nobody. This is a song for you. Skipping all the after parties, girl, I'm going home with you. Don't even think about it. You gon' feel what we gon' do. 'Cause we be falling in love all night long. Said now she wanna be mine. She know that I can please mine. And we gonna have a good time. When I tell you
흥선대원군 이하응 역을 맡게 된 이범수입니다.
이번에 닥터진에서 진혁 역할을 맡은 송승헌입니다.
네, 저는 현대 진혁의 오랜 연인이자 내과 의사, 사람을 돕기 좋아하는 미나 역과 그리고 과거에 몰락한 양반 교수 홍영래 역을 맡은 박민영입니다.
네, 닥터진에서 종사관 김경탁 역을 맡은 김재중입니다.
좀 지적이고 요염하면서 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조선 최고의 기생 역할을 맡았어요.
사실은 그 젊은 가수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이 작품 전에는 어디선가 만난 건 같지만 잘 기억은 안 났었고 사실 나하고 잘 그렇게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종사관 옷을 입히고 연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의외로 이 김경탁이 거의 빙의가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그 배우와 같이 작업을 하면서 좀 그런 좀 놀라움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게 사극 본능이 많은 분들 아닌가.
우선 IQ가 180이라는 건 확인은 안 된 거고요. <laughs> 좀 이렇게 잘 나가는 외과 의사다라는 캐릭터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고, 그리고 제 캐릭터 자체가 현대 사람이 조선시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사극톤의 연기나 그런 부담감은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너무나 긴박하고 매회 사람의 생명을 다루다 보니까 그 긴장감에서 정말로 많은 매력에 끌렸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게 조금 애매한 게 미나와 영래 아씨가 1인 2역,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 설정이 돼 있긴 하지만 그 타고난 천성이나 많은 것들이 공통점이 많아요. 나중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영래 아씨가 그냥 단순한 기수가 아니라 또 굉장히 위험한 비밀도 가지고 있고 후에 이제 의술의 눈도 뜨고 진혁을 알게 되면서 좀 많이 변모해가는 성장형 캐릭터라 좀 미나와 많이 닮은 점을 아마 갈수록 좀 느끼실 것 같고요. 그 미나와 영래가 같은 사람이라고 쳐도 저랑은 글쎄요, 비슷할까요? 저보다는 미나나 영래가 훨씬 더 멋진 여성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촬영을 하다가 그 새벽이 끝날 무렵에 닭들이 울어요. 촬영을 시작하려고 하면 닭이 울고, 사람이 지나가면 개가 짖고, 또 아침이 오면 비행기가 뜨고 그러다 보니까 역시 촬영에 좀 지장이 많이 가는 그런 <laughs> 애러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
저희 드라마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흥미진진한 원작을 토대로 많은 분들이 뭐 20대, 30대 할 것 없이 또 40, 50대 분들 또한 저희 드라마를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나 저 또한 기대되고요. 또 메디컬 드라마와 또 역사 드라마가 어우러져서 또 거기에서 비롯되는 또 사랑과 또 거기에서 오는 또 뭐라 그럴까요? 어떤 그 음모와 또 역사적 소용돌이에서 비롯되는 또 어떤 정치적인 그런 또 흥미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흥미 있어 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지도는 따로 없었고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웃긴 얘기인데, 상투를 틀게 되면 아마 표정 관리가 굉장히 안 될 것이다. 그리고 눈을 감는데 눈이 다 안 감기고 실눈이 떠질 때도 있을 것이다. <laughs> 약간 그런 표정 변화가 이제 변화무쌍하게 되지 않는 부분이 좀 많이 힘들 거라고 좀 얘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뭐 드라마와 이제 개인적인 스케줄을 이제 병행하는 경우가 생겼을 때 상투를 오래 틀고 있으면 이마에 자국이 굉장히 오래 가요. 길게는 10시간도 넘게 가는데 그 자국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 때도 있고, 여름에 촬영하게 되면 상투 밑 부분과 위에 부분의 색깔이 확연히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laughs> 조심하라고 얘기 들었습니다.